네, 반갑습니다. 마이오디오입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르노 삼성 QM6입니다. 7인치 사제 매립형 내비게이션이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실사용에 불편함이 많습니다. 업데이트도 불편하고 사용 환경도 제한적이고, 그래서 이번에 안드로이드 올인원 설치를 결정하셨고요. 순정형 타입으로 9.7인치 안드로이드 올인원 설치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설치 후 무엇보다 가장 큰 변화는 기능의 확장입니다. 기존에는 불가능했던 내비게이션의 자동 업데이트라든지 실시간 교통 정보를 반영한 빠른 길 안내, 그리고 유튜브, 넷플릭스, 디즈니 플러스 등등 OTT 서비스까지 다 사용이 되고요. 순정형 타입으로 9.7인치 제품이 설치되었는데 공조기 이슈가 좀 있습니다. QM6 경우. 그래서 캔버스나 작업 과정도 중요하지만 캔버스 선정이나 이런 부분이 무척 중요한데, 정확하게 설치해서 공조기라든지 핸들 리모컨 그리고 후방 카메라 PAS 라인까지 정확하게 작동이 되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더해서 기존 순정 오디오 대신 안드로이드 올인원에서 오디오 출력을 사용하기 때문에 출력도 향상되고 자체의 음질 부분도 더 좋아졌습니다. 내장 DSP 활용하면 취향에 맞춰서 더 세밀하게 설정이 가능합니다. 기존의 순정 내비게이션 또는 기본형 차량 같은 경우 할 수 없이 매립형 내비게이션을 설치를 했었다면 이제는 안드로이드 올인원이 솔루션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손닿을 수 없는 저기 어딘가 오늘도 난 숨 쉬고 있지만 너와 머물던.